어, 한 십 년 전, 십 년 정도 전부터 청소년들을 그냥 만나게 되었고요. 청소년들하고 그냥 밥 먹는 사람으로 살다가, 어, 청소년들 강의가 시작되었고, 지금은 청소년들과 부모님들, 어, 아이들 때문에 힘드신 부모님들을 상담하고, 어, 그들을 위한 글을 쓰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저서로는 아이가 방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쓴 책은 서른세 권이고요. 네. 사실은 지금 말씀해 주셔서 알았는데, <laughs> 네. 처음에는 사실, 어, 제가 소설을 전공한 사람이고 조금 일찍 결혼을 해서 임신 우울증을 좀 심하게 알-, 알아서 태교 쪽에 관심을 갖게 돼서 태교 동화 쪽을 좀 접근을 해서 쓰게 되었고요. 어, 그러다가 아기를 낳고 조금 또 출산 우울증이 있기 때문에 <laughs> 네. 아기를 낳고 육아를 하다 힘들 때 제가 우연히 그냥 제가 항상 울러갔던 놀이터에서 청소년들을 만나게 돼서 이 동네 청소년들하고 이야기하고 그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음, 이렇게 동네에서만 알려진, 동네에서만 알려진 써나쌤이라는 이름으로 아이들의 야매 상담을 해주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해주고 싶었던 이야기, 우리가 나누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책으로 쓰게 됐어요. 그래서 주로 청소년 책들이 그 이후에 주류를 이루고 있고요. 청소년들을 쭉 만나다 보니까 어른들에게서 오는 문제가 거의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른들을 만나지 않으면, 사회를 만나지 않으면, 사회 어른들을 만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또 청소년들을 만나고 있는 교사, 학부모, 이렇게 어른들을 위한 책들을 쓰게 돼서, 어, 제 책은 거의 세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태교 쪽, 청소년 쪽이 조금 많고 청소년들에게서 파생된 어른들을 위한 책들이 있습니다. 처음에 청소년 책들을 냈을 때 문예창작과를 나와서 소설을 전공한 사람이라 그 동료, 동기들이나 선배들은 되게 의아, 의아해했어요. 왜냐면 소설도 조금 특이하게 썼던 사람이라, 어, 어떻게 청소년 책을, 근데 또 제가 쓴 책들 제목이 청소년 식기류들에게 뭐 이런 <laughs> 사실 언어 파괴라고 할 수 있는 <laughs> 이야기들이 많아서, 어, 조금 그렇게 글을 내는 것에 대한 전문성이 있는 사람들은 조금 음, 놀라시잖아요. 그래서 좀 되게 많이 놀라셨지만, 어, 저는 이제 아이들을 만나다가 아이들을 위한 글을 썼기 때문에 아이들의 언어를 존중해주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어, 어른들에게, 어른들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은어들을 쓰고 뭐 이런 친구들을 보면 세종대왕님이 하늘에서 슬프겠다. <laughs> 이렇게 본인이 만든 한글을 파괴해서. 근데 아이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세종대왕님이 되게 좋아할 것 같다. 우리가 자기가 만든 한글을 이렇게 재미있게 가지고 놀아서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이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게 지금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글자들을 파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이들이 재미있게 가지고 노는 그 언어들을 그대로 사용해주고 싶어서 그대로 써서 저는 따로 공부할 필요는 없었어요. 이미 아이들과 워낙 만나고 있다 보니까. 근데 그걸로 인해서 많이 이렇게 질타는 받았죠. 그래도 글을 전공한 사람이 글을 그렇게 파괴해서 되겠느냐라는 소리는 진짜 처음에는 많이 들었는데 그냥 아이들 편에 쓰고 싶었던 마음이 저를 좀 견디게 했던 것 같아요. 애들은 되게 신기하게 애칭이 되게 자연스러워요. 그러니까 저도 어, 그냥 써나쌤, 선화, 제 이름이 선화라고 빠르게 써나쌤이라고 그냥 불렀는데 그걸 뭐 의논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한 친구가 발음대로 써나쌤 부르면 또 같이 불러요. 그리고 학창시절 생각해보면 왜 오선하면 오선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아이들한테 되게 자연스러운데 오징어라는 호칭은 사실은 아이들이 그 유튜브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서 사실 뭐 이렇게 그런 팬들을 부르는 이름이 있다 뭐 이런 얘기 해주는데 그런 걸 일부러 짓고 싶진 않아 라고 했었는데 그 시절에 아이들이 자기 보고 오징어라고 너무 많이 그러는 거예요. 저를 만난 친구들이. 그래서 왜 오징어야 했더니 뭐 연예인이나 아이돌은 사람이고 <laughs> 본인들은 오징어래요. 너무 구워진 오징어다. 자기들은 오징어다. 너무 못생겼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제가 보기엔 너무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돌하고 비교되지 않을 만큼 너무 예쁜데 자기들이 너무 오징어라고 하는데 오징어 아니야 라고 하면 또 안 믿는 거예요. 그래, 그럼 너희들이 오징어라고 하는 거 존중해 줄게. 대신 예쁜 오징어라고 하자. <laughs> 오징어들끼리 모아놓으면 너희가 제일 예뻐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그때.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쌤 오징어 왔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고, 그럼 나는 뭐야? 그랬더니 갑오징어? 대왕오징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자연스럽게 아이들에게 예쁜 오징어들이라고 인사를 하게 됐고, 그 오징어들은 저를 갑오징어라고 부르기 시작했던 것이 <laughs> 이렇게 애칭이 됐던 것 같아요. 네. 가장 어, 애착이 가는 책은 너는 문제없어예요. 그 책이 아이들이 지금 보고 있는 가장 인기 있는 문제집 브랜드를 얘기할 수 없지만 어쨌든 문제집 브랜드 사이에 그 아이들이 문제 풀다가 지칠 때마다 왜 보통 큰 만화 같은 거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그 문제집 회사에서 만화보다 조금 마음에 남고 따뜻한 이야기를 담아주고 싶다 해서 어, 써나쌤의 멘토레터라는 이름으로 연재를 했던 원고라서 아이들이 직접 질문을 해주었고, 제가 그것에 대해서 뭐 답을 하기보다는 그 질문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 조금 따뜻한 말들을 담아줬던 원고가 모여서 어, 그렇게 된 거라서, 책이 된 거라서 그때그때마다 썼던 아이들과의 감정선이 그 안에 다 담겨 있어서 저는 볼 때마다 그게 떠오르곤 하니까 너무 좋고, 아이들은 질문들이 다 비슷하거든요. 사실 청소년들 질문이. 그 십 대들이 봤을 때 자기가 하는 질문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어서 힘들 때마다 찾아보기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줘서 너는 문제없어라는 책이 가장 제가 좋아하는 그리고 권하고 싶은 책이고요. 어, 조금 아시, 아쉬운 책은 눈물 가득 희망 다이어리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그 책은 실화예요. 어, 일본에서 나온 일 리터의 눈물의 한국판이라고 알려진 책인데, 어, 한 친구가 이제 청소년 아이가 만성신부전증이라는 병에 걸려서 그 생을 마감하기까지, 스무 살의 생을 마감하기까지의 일기를 제가 소설화해서 나온 책인데, 생각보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남기고 간 이야기가 자꾸 내일만 보는 너희들에게 나는 오늘 살아있는 게 너무 기쁘다는 이야기고, 그게 제 강의와 너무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더 많은 친구들이, 좀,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읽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책이 그 책이에요.
마음이 지친 십 대들에게, 마음속 십 대를 지닌 어른들에게 써나쌤이 말한다. 함께 울고 함께 웃자고. 써나쌤 티비.
수요일에 만나.